안녕하세요, 이겨울입니다. 제가 벌써 일주일째 이 사북에서 지내고 있습니다. 저 멀리 그 강원랜드 카지노 건물은 보이지가 않는데 밤이라서 카지노가 있는 그 불빛이 산등성이에서 조금 보이죠? 오늘은 카지노 객장에 입장하지 않았고 내일 이제 마지막 그 입장을 하려고 오늘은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, 방금 전에 밤 11시에 강원랜드 잭팟이라고 하죠. 다이아몬드 찬스 슬롯머신 2억 5,900만 원대에서 터졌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. 다이아몬드 찬스 기계는 독수리, 복주머니, 폭탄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슬롯머신이 있는데, 오늘 2억 5,900만 원이 터진 슬롯머신은 전자 블랙잭, 전자 다이 사이가 있는 라인이죠. 그리고 드래곤 빅토리 기계와 가깝게 있는 맨 끝쪽에 그 폭탄 슬롯머신에서 나왔다고 합니다. 2억 5,900만 원대에서 밤 11시에 슬롯머신 잭팟 2억 5,900만 원이 터졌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급하게 영상 업로드 준비했고요. 자동차 슬롯머신도 이번 주말에 나올 것이다 라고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는데, 역시나 그 예상대로 K9 자동차 그 프로모션 잭팟은 4월 5일 금요일날 3557번 슬롯머신에서 나왔습니다. 그 잡수다 그 앱을 보시면 실시간 잭팟 현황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슬롯머신 잭팟 금액이 얼마일지, 그리고 언제쯤이면 터질 수 있을 것인지 대충 예측을 해볼 수 있고요. 그리고 과거 잭팟 당첨 이력을 확인하다 보면 슬롯머신을 주로 하시는 매니아분들에게는 예측과 예상을 할 수 있는 도움 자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3카드 그 로얄 스트레이트 플러시 로티 금액도 1200만 원을 넘어서 어제였죠? 금요일날 77번 다이에서 터졌고요. 그 다이가 어제는 완전 불이었습니다. 77번 다이에서 로티는 물론이고 그 이후에 카드 6시에 갈고 나서 이후에 짝퉁 로티가 한번 나왔고, 또 뭐 한 30분 후에 다른 자리에서 짝퉁 로티가 또 나왔습니다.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는 잭팟 금액이 3카드가 30만원 이하였어요. 오늘은 토요일날 11시니 게임이 아웃된 금액을 보니까 130만원대입니다. 참고하시고요. 슬롯머신 잭팟에 당첨되신 분 너무 부럽고 부럽습니다. 그러나 슬롯머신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죠? 그게 노력으로 된다고 해서 잡혀지는 잭팟도 아니고 내가 500만원, 1000만원 집어넣는다고 그 행운이 나에게 오는 것은 아닙니다. 잭팟은 말 그대로 하늘에서 별이 떨어지는 것처럼 누구에게 어떻게 떨어질지 아무도 모릅니다. 정말 행운이에요. 그 행운을 기대하고 내가 너무 과하게 슬롯머신에 돈을 쓰다 보면 망가집니다. 저도 어제는 3카드 그 로티 금액을 한번 잡아보려고 굉장히 애를 썼지만 실제로 행운의 주인공은 다른 분이었고 어제는 이 게임이 너무 힘들었습니다. 3카드 게임도 밤 11시 마감하는 시간까지 해봤지만 아무 소득이 없었고요. 또 밤 11시 이후에는 블랙잭 게임을 했는데 역시 전투력이 강한 블랙잭 게임은 돈이 오르고 내리고가 굉장히 그 속도가 빠릅니다. 금방 잃었다가 금방 복구하기도 하고 또 금방 또 내리막을 타서 돈을 잃는 속도도 빨랐습니다. 어제는 저는 돈을 좀 많이 잃었고요. 그래서 오늘은 반성하면서 쉬었습니다. 이상 3월 6일 토요일날 다이아몬드 찬스 잭팟 2억 5,900만 원이 터졌다는 소식을 알려드리면서 마칩니다.